이번 13기 영호님을 보면서 이분이 나는 솔로에 나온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해보면 직업도 괜찮고 머리도 막 이렇게 뭐 이런 것만 아니면 괜찮았는데 뭐 자신감이 없어요. 어디 매맞고 눈칫밥 먹으면서 주눅 들고 자란 애 같아. 눈도 뭐 이렇게 처진 데다가 어깨도 이렇게 말려가지고 꾸부정하게 숙여져 있고 말할 때도 떠듬떠듬거리면서 말을 그러니까 뭐 이렇게 질질 끌어가면서 여자가 병신이라고 생각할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여자들은 남자가 쥐뿔도 없어도 자신감 있는 남자를 좋아하고 용기 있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생존해서 강한 거라고 느끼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여자들 앞에서는 틀린 말도 존나 자신감 있게 얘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장작 패는 모습을 여자한테 보여줘. 근데 장작이 하나도 안 맞아. 이렇게 가운데다 놓고 이렇게 때리는데 하나도 안 맞아. 장작을 못 패도 돼요. 그냥 어설퍼도 돼. 근데 자신감이 없으면 안 된다고. 막 씨, 벽에 빠! 빠! 이렇게 소리라도 내면서 호탕한 모습. 그러니까 못 맞춰. 근데 빡! 막 이렇게 액션하면서 막 소리를 막 야! 막 이렇게 하라고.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니까. 낚시를 하는데 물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아. 그러면은 야 씨 하면서 웃통 까고 바로 물에 뛰어들어. 그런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줘야 여자들이 좋아한다고요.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여자들은 원시 본능에 의해서 자기 자신을 지켜줄 수 있는 남자를 좋아한다니까요. 그러니까 모범 답안지가 13기 광수입니다. 광수처럼 행동해야 돼. 아, 솔직히 존나 못생겼잖아. 그 두치 아프고 마빈 박사처럼 막 얼굴도 시커매가지고 막 늑수구레하게 생기고 막 뭘 해도 졸라 어설퍼. 근데 그 목소리 엄청 크고 자신감 대박이죠. 막 그렇게 해야 됩니다. 막 하하하 먹을 때도 막 이렇게 하고. 그래 얼마나 좋아하냐고. 여자가 나 영호인데 나 왜 외로워, 나랑 같이 걸을래. 야 씨. <laughs> 야 이렇게 해가지고 여자 지켜줄 수 있겠어? 어디 내 세포 잘못된 사람 아니고는 절대 같이 안 걸어요. 방송이라 옆에서 카메라가 찍고 그러니까 일반인 입장에서 자신감도 안 생기고 좀 창피하고, 창피하니까 막 숫기도 없어지고 그러니까 더 병신처럼 그러는 거 알겠는데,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할수록 더 병신 같아 보이기 때문에 자신에게 독이 되는 겁니다. 우리 영어 못하는데 막 영어 가지고 이렇게 절어가면서 얘기하면 더 병신 같아 보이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영숙 씨가 낮에 약과 먹으면서 말 몇 마디 나눠보고서 아유, 쟤는 아니다 바로 그러잖아요. 광수처럼 폭주기관차 같은 남자, 등치 좋은 남자 많은데 굳이 저런 약골을 선택할 이유가 없죠. 아주 혹시라도 영호님께서 제 영상을 보신다면 13기 한번 다시 보시고 광수하는 거 보고 배우시면 여친 무조건 사귀실 수 있습니다. 쉽게 사귈 수 있어요.